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수학 문제집을 많이 풀어도 성적이 어, 향상되지 않는 학생들이 있죠. 이런 학생들은 이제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어, 답을 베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답을 베끼는 경우는 이제 주로 초등학교나 혹은 중학교에서 답안지를 수거하고 어, 채점을 해주는 거죠. 어머님이 채점을 해주든 아니면 담당 선생님이 채점을 해주든 이렇게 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이 숙제를 이제 무조건 해야 되고 안 하면 어 뭐 혼나기도 하고 선생님한테 혼나기도 하고 아니면 엄마한테 혼나기도 하고 아니면 학원에 남아서 하기, 하기도 해야 되고 이런 압박감이 있는 경우에 이제 답안지를 인터넷에서 다운을 받거나 아니면 어디서 또 구해서 베끼는 학생들이 있죠. 가끔 보면 고등학생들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럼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왜 생기느냐라고 하면 보통 고등부 같은 경우는 숙제 검사를 거의 대부분이 따로 하진 않죠. 고등부는 뭐 알아서 보통 아이들이 해야, 해야 한다 혹은 그렇게 이제 굴러가는 분위기다 보니까 일일이 숙제 검사를 따로 하진 않고 숙제를 내주고 숙제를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하죠. 눈으로 대략적으로 선생님들이 확인을 대충 하고 그리고 나서 모르는 거 풀어주고 그런 포맷으로 많이 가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갈 때는 이제 크게 애들이 숙제를 뭐 안 해오든 해오든 크게 이제 제재가 없으니까 뭐 베껴서 하거나 그런 게 없는데, 가끔 이제 관리를 좀 치밀하게 하거나 그러면 학생들 이제 채점을 꼼꼼히 하거나 혹은 부모님이 부탁을 해서 얘가 공부를 제대로 안 하니까 숙제 검사를 좀 꼼꼼히 해주세요. 그러면 애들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또 답을 뭐 인터넷에서 뭐 다운받아서 받아서 베끼든 아니면 뒤에 있는 답지를 보고 베끼든 그래서 베껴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이제 당연히 점수가 나올 수가 없겠죠. 그리고 뭐 착각을 하는 경우도 있죠. 왜냐면 숙제를 얘가 잘해오고 뭐 채점을 해보면 점수도 잘 나오니까 수학을 잘하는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는데 나중에 테스트를 보거나 그러면 성적이 안 나오니까 어, 뭐가 문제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답안지가 없는 그런 프린트 숙제를 내주든지 아니면 테스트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봐보면 어, 점수의 격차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숙제를 해왔을 때 정답률은 굉장히 높은데 그 답지가 없는 프린트 숙제를 내주거나 테스트를 보면 점수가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답을 베껴서 했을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좀 유심히 살펴보면 어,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답을 베끼는 정도는 아닌데 찍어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학생들이 이제 동기부여가 안 되는 거죠. 동기부여가 안 돼서 문제는 풀어야 되고 숙제는 해야 되고, 차마 답을 베끼는 행위까지는 못하지만 문제를 이렇게 보다가 그냥 뭐 객관식 같은 경우는 대충 찍기도 하고, 주관식 같은 경우도 그냥 이제 뭐 대충 찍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손이 거의 안 움직이고 풀이가 없이 이렇게 답을 내는 경우죠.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가 이상한 방법으로 푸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상한 방법으로 푸는 경우는 전혀 이제 문제의 방향성하고 맞지 않는 방법이에요. 근데 그 맞지 않는 방법도 자기가 고민을 해서 풀면 상관이 없지만, 그냥 막 말도 안 되게 답을 내기 위해서 가령 뭐 넓이 문제인데 그냥 혼자 위아래 변 두 개 그냥 더해서 답을 써볼까? 뭐 그런 식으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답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숙제를 하고 채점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우연의 일치로 답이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도 이제 문제집을 끝내도 자기가 제대로 푼 건 아니니까 성적이 안 나오겠죠. 그 이상한 방법 푸는 경우는 제가 보면 잘하는 경우, 잘하는 학생들 중에서도 어 가끔 이제 숙제를 하고 오답을 빨리 마무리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 그렇게 푸는 경우도 꽤 많아요. 정확하지 않게. 그러니까 이제 동기부여가 정말 잘 되어 있고 뭐, 뭐 메타인지 능력도 뛰어나고 자기 스스로 열심히 하려는 학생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문제를 풀었는데 답은 맞았어요. 답은 맞았지만 이게 꼭 올바르게 푼 것 같지 않으니까 질문을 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선생님, 제가 이거는 답은 맞았는데 어, 좀 정확하게 푼 것 같지 않은데 좀 선생님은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좀 풀어주실래요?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학생들은 앞으로 공부를 잘 해나가겠죠. 그거에 반해서 그냥 오답만 고치는 거죠. 이상한 방법으로 풀든 뭘로 하든 찍든 해서 풀고 오답만 고쳐요. 이런 학생들은 특징이 가령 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해서 뭐 네 문제가 틀렸다. 그럼 네 문제가 틀려서 다시 한번 풀어봐라 그러면 지가 또 고쳐요. 고친 다음에 또 채점을 해보니까 두 문제가 틀렸어요. 그럼 두 문제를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럼 너 두 문제를 왜 질문하냐? 그 전에는 풀었는데 그럼 어떻게 푼 거냐? 그럼 대부분 그 전에 푼 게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방법으로 찍어서 푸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찍어서 풀어서 운 좋아서 많으면, 맞으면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됐으니까 어차피 풀어도 안 되니까 그냥 질문을 하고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아, 유심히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런 학생들은 이제 수학 공부에 대한 어떤 동기부여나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가 잘 안 되어 있는 학생이죠. 그래서 억지로 이제 공부하는 것, 억지로 이제 엄마에 의해서 강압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학습에 대한 어떤 이제 스트레스나 학습에 대한 흥미 그런 것들이 안 생겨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이거를 극복하는 것도 그러니까 만만치가 않죠. 예를 들어 이제 뭐 식을 써서 풀게 하거나 모든 문제를 식을 써서 풀게 해라. 어, 풀게 하거나 혹은 뭐 푼 문제들을 골라서 설명하게, 설명해봐라 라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제가 쓰는 방법 중에 이제 맞은 문제 같은 경우는 해설지를 쭉 다시 한번 읽어보라고 시키고, 틀렸던 문제들 같은 경우는 어, 오답을 해서 나한테 질문해서 해결했더라도 틀렸던 문제들 같은 경우는 다시 노트에다가 해설지를 필사하는 거죠. 해설지를 필사해서 다시 베껴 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렇게 관리하는 경우도 있고, 물론 이제 제가 많은 영상에서 찍어 말씀드렸지만 시간 단위로 이제 공부를 시키는 방법도 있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 여타의 방법들이 되게 손이 많이 가요. 그리고 <clears throat> 되게 비효율적이죠. 가령 이 식을 써서 문제를 다 풀게 하면 이게 공부를 자기 스스로 하는 학생들이 이렇게 풀 때 그냥 혼자 필요한 식 적고 문제 풀고 이렇게 풀어나가서 어, 가령 한 백 문제를 풀었다면 일일이 식을 꼼꼼하게 적어서 풀라고 하면 그렇게 백 문제 풀 시간에 한 거의 이십 문제, 뭐 삼십 문제밖에 못 풀어요. 한 삼분의 일 정도 학습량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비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 그러니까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키는데, 이렇게 시키니까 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더 학습량이 적어서 또 못하는 거죠. 예, 빈곤의 이제 악순환에 빠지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문제 풀어본 것들을 가지고 어, 너 이거 어떻게 풀었는지 설명해봐라, 설명해봐라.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시간이 엄청 소모가 되죠. 이것도 해보면 시간이 엄청 소모가 됩니다. 학원에서 거의 하기는 불가능하고 집에서 이제 하는 방법이 있지만 중학생 정도만 돼도 말을 안 듣죠. 이제 설명하라 그러면. 네 번째부터는 조금은 공부를 하려고는 하긴 하지만 어, 날림으로 하는 학생들이죠. 그래서 역시 성적이 안 오르는데, 가령 이제 <clears throat> 문제집을 풀어도 많은 것들을 모르니까 그런 것들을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해서 듣기로 해결하거나 아니면 일부는 해설을 봐서 해결하거나, <clears throat> 그래서 수학을 듣기와 보기로 이렇게 문제집을 푸는 경우, 자, 이런 경우도 이제 문제집을 많이 풀어도 성적이 안 나오고요. 그리고 몰랐던 것들을 복습 및 오답을 충분히 많이 하지 않는 경우도 그 구조를 머릿속에 잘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집을 많이 풀어도 성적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어, 질문을 많이 하면서 힌트 받으면서 푸는 것들도 거의 계속 도움받으면서 풀기 때문에 아, 역시 문제집을 많이 풀어도 그 푼 만큼 성적 향상이 안 나옵니다.
자, 따라서 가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어머님들이 뭐 우리 아이는 이제 어, 해설을 보지도 않고, 그리고 모르는 것들은 제가 채점, 엄마, 어머님이 직접 채점을 다 해주고, 얘가 이제 혼자 풀고, 그래 정답률도 꽤 높, 높다라고 하고, 정답률도 꽤 높고, 어떤 경우는 이제 처음에는 많이 틀렸지만 오답을 해봐라 그러면 다시 맞는 경우 있고, 근데 이제 뭐 가령 시험을 보거나 그랬더니 어, 생각만큼 성적이 안 나옵니다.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러면 어, 점검을 해봐야 될 것들 중에 얘가 찍어서 푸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정말 이상한 방법으로 푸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수학 문제집을 풀어도 답은 맞았지만 어, 정확히 푼 것이 아니라 성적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점검을 해봐야 되죠. 일일이 한번 풀어보라 라고 시키든지, 어, 네가 푸는 거를 식을 써봐라 라고 해서 식을 보면서 제대로 풀고 있는지 확인을 해본다라든지, 이렇게 문제점이 있는 학생들은 이런 이제 꼭 확인을 해서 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을 교정을 해 나가야지 성적이, 수학 성적이 오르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